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입니다. 십육 년식 사만 킬로미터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색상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오디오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육백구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오토 홀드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